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이번 주에 꽤나 머리 아픈 청약 일정이 시작됐습니다. 한중엔시에스와 씨어스테크놀로지, 한국제14호스팩, 미래에셋비전스팩5호 1일차 마감 데이터 확인해보고요. 간단히 제 감에 따라서 2일차 균등과 경쟁률까지 좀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부터 볼게요. 1일차에 35,249건이 참여했습니다. IBK 투자증권의 주관이라는 것을 감안을 한다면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기는 했어요. 증거금은 약 395억 원 유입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지금 라메디텍의 환불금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 2일차가 되어야 증거금은 본격적으로 증가를 하겠고요. 자, 그럼 2일차에는 청약 건수가 얼마나 들어올 것이냐. 이게 확실히 1일차의 건수가 많으면 IBK는 2일차에 증가하는 배수는 좀 낮아지는 경향을 보였거든요. 왜냐하면 전체적인 계좌 수는 어느 정도 limit이 걸려있는 증권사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한중엔시에스의 1일차 건수가 IBK에서 주관했던 종목들에 비해서 확실히 높긴 하지만 2일차에 그동안과 동일한 배수로 늘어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3.2배 정도 증가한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래서 11만 5천 건을 잡았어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1.74주로 계산이 되고요. 균등으로 한 주 또는 꽤 높은 확률로 두 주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중엔시에스를 1순위로 두는 분들이 좀 많을 거라 저는 증거금을 3.8조 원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1267대 1 정도가 되겠고요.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1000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1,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제 예상 경쟁률 하에서 5462 적용 주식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비례 한 주는 800주, 1,200만 원, 비례 두 주는 2,500주, 3,750만 원, 비례 세 주는 3,500주, 5,250만 원, 비례 네 주는 5,000주, 7,500만 원, 비례 다섯 주는 6,000주, 9,000만 원. 일반 등급 3만 주 풀청약을 한다면 비례 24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넘어가서 씨어스 테크놀로지의 1일차 마감 상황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1만 9,069건이 참여했네요. 한중엔시에스가 더 매력적으로 보임에도 불구하고 씨어스 테크놀로지의 참여도가 훨씬 높은 이유는 계좌수 자체의 차이입니다. IBK냐 한투냐. 네, 증거금은 약 1,367억 원이 유입됐습니다. IBK의 계좌가 없는 분들은 씨어스 테크놀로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최근 한투에서 진행이 됐던 코칩, D&D 파마텍, 사면과 비교해서 봤을 때 씨어스 테크놀로지의 1일차 건수는 D&D 파마텍보다 좀 적습니다. 가장 적기는 하네요. 감안을 해서 2일차에는 약 40만 건 정도 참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면 균등 수량은 0.41주가 되겠습니다. 당첨 한 주인데 확률이 높지도 않을 것 같아요.
자, 증거금은 3조 원 정도를 잡았고요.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2172대 1 정도가 되겠습니다. 비례 한 주를 안정적으로 받기 위해 2000주를 청약을 한다면 증거금은 1,700만 원이 필요하겠고요. 5462을 통해서 돈을 조금 그나마 아껴본다고 하면 비례 한 주는 1,500주, 1,275만 원, 비례 두 주는 3,500주, 2,975만 원, 비례 세 주는 6,000주, 5,100만 원. 네, 그래서 일반 등급 5,000주 풀청약 시에는 비례가 가까스로 두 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왠지 좀 시어스의 풀청약을 해서 두 주를 받느니 그냥 가성비 한 주까지만 하고 스팩이나 다른 쪽으로 자금 활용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한국 제14호 스팩 보겠습니다. 1일차에는 39,584건이나 참여했습니다. 여러분, 스팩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굉장히 많은 수준이에요. 최근에 상장한 스팩들과 비교해서 보시면 1일차의 건수가 KB 제28호 스팩, 신한 제12호 스팩, 이렇게 아주 최대치로 들어왔던 스팩들하고 견줄 정도로 참여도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일차의 건수가 비슷한 KB28호, 신한 12호를 참고해서 본다면 2일차의 건수는 14만 건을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15만 건까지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3.33주. 아이고, 5주가 안 되겠네요. 그럼에도 최소 청약 수량이 50주이기 때문에 균등만 하시는 분들도 50주를 청약해야 된다는 거. 네, 증거금은 1조 원 정도를 잡고 있고요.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딱 1000대 1이 되거든요. 예상치를 크게 빗나갈 수 있으니까 내일 같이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래에셋비전스팩5호 볼게요. 1일차에 48,712건이 참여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느냐? 미래에셋비전스팩 4호가 예상을 깨고 막 날아갔잖아요. 예, 그 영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제14호 스팩보다도 참여도가 좀 더 높았어요. 자, 그렇다면 미래에셋 비전 5호도 2일차에 15만 건을 좀 넘길 수 있겠다 싶습니다. 15만 5천 건까지 잡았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3.83주 정도, 3주에서 4주 예상합니다. 균등만 노리는 분들은 미래에셋 비전 5호 같은 경우에 10주만 청약을 하시면 되겠네요. 증거금은 1.3조 원을 잡았어요. 청약 한도가 한투보다 더 높기 때문에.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1095대 1 정도로 계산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예상은 크게 빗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겹쳐있는 4개 종목, 그리고 내일 진행될 스팩 2개까지. 이번 청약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잡아야 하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우선 이번에 스팩이 무려 4개가 겹쳤잖아요. 스팩부터 우선순위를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 단독 상장이었던 미래에셋 비전스팩 4호가 7,000원을 넘어가면서 고가 기준으로 수익률 254%를 안겨주기는 했지만 그 바로 이전에 동시 상장을 했던 유안타 16호, SK증권 12호, KB제 28호는 규모와 상관없이 전부 다 상장일의 성과가 매우 부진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스팩들 중에서도 단독 상장인 것은 KB제 29호 스팩 요거 하나밖에 없고요. 나머지 한국 14호, 미래 5호는 씨어스 테크놀로지와 동시상장이고 HMC IB 7호, 미래에셋 비전 6호는 한중 NCS와 동시상장 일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스팩 중에서는 아무래도 KB제 29호가 상장일 흐름에 있어서 가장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동시상장 조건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서 규모가 작은 한국 제14호와 미래 5호 정도, 요 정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IBK 투자증권의 계좌를 보유하고 있다면 한중 NCS가 1입니다. 계좌 수가 적어서 경쟁률이 생각보다 낮을 거고요. 기대 수익률은 꽤 높아서 또 수요 예측 결과도 괜찮고요. 그래서 우선순위 1순위고요. 비례자금을 다른 종목에 조금 분산을 하고자 한다면 스팩 중에서는 KB제 29호 스팩 그리고 씨어스테크놀로지 요 두 개를 두고 고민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균등은 다 참여를 해볼 예정입니다. 한중 NCS에 아예 몰빵을 하고 나머지는 다 균등만 할 것인지 아니면 비중을 좀 다르게 비례자금을 좀 배분해서 나눌 것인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동시 상장하는 스팩들은 아무래도 불안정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저는 비례자금은 한중 NCS 1순위, 조금 분산을 시킨다면 KB제 29호 스팩과 씨어스테크놀로지 정도, 나머지는 다 균등만 참여할 예정입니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번 청약에 있어서는. 내일 경쟁률 방송에서 예상 경쟁률에 따른 비례 기대 수익을 이렇게 표로 비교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금액을 가지고 참여했을 때 본인의 기대 수익률을 대입을 해서 어떤 종목을 선택하는 게 내 입맛에 가장 맞을지, 내가 가장 만족을 할지 선택해보면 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